요즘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는 무청시래기는 2017년도에 재배되어 자연 건조된 무청시래기들입니다. 시래기 된장국을 끓이는데 많이 쓰이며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주문을 해 주시는 농산물이 무청시래기입니다. 이 신선농장의 홈페이지에서 주문도 하실 수 있고 전화나 문자로 농산물을 주문하시면 바로바로 준비하여 여러분들의 주소지로 발송해 드립니다. 심야 시간이나 새벽 시간에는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고, 가을 농산물들은 저장했다가 발송해 드리게 되므로 맛있는 쌀을 비롯하여 여러가지 농산물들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밥맛이 좋아 인기가 있는 쌀 신선 백향미는 10kg과 20kg 포장으로 판매됩니다. 신선 백향미와 찰 보리쌀로 밥을 지어 드시면 참 좋고, 이때 무청시래기 된장국을 끓이시면 아주 환상궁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청시래기 된장국은 여러 번 드셔도 우리 몸에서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아 많은 분들이 무청시래기를 주문해 주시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날씨가 추울 때는 뜨끈하게 끓인 무청시래기 된장국이 참 좋습니다. 최근에 와서는 30, 40대 주부 여러분들께서도 무청시래기, 곤드레나물, 곰취나물, 어수리나물, 기타 몸에 좋은 우리 농산물들을 주문해 주시고 있습니다. 요즘은 70, 80대 어르신들께서도 여러가지 농산물들을 전화나 문자, 인터넷으로 주문하십니다. 무청시래기는 11월 초순경에 무를 채취하지 않고 무청만 채취한 후 자연 건조를 하는 덕장에서 여러 날 말리게 됩니다. 잘 마른 무청시래기는 시래기 된장국 재료, 시래기 무침나물, 시래기찜, 추어탕, 감자탕, 여러가지 시래기 요리 재료로 많은 분들께서 구매를 해주고 계십니다. 우선 맛있는 시래기 된장국을 끓이기 위해서는 무청시래기, 다시멸치 조금, 된장, 양념, 다진 쇠고기 조금을 넣고 푹 끓이면 됩니다. 우리 부부는 무청시래기 된장국을 큰 솥단지에다 넉넉하게 끓입니다.
아침에도 먹고 점심에도 먹고 저녁에도 먹는데 큰 부담이 없어서 수시로 먹습니다. 시래기 된장국을 자주 먹는 이유는 맛이 좋고 우리 몸에 잘 맞는 전통 음식 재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일정을 부분 부분 영상으로 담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는 홍천 esinsun 농장입니다.